첫 번째로 화이트 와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그에 어울리는 음식으로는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버섯이 듬뿍 들어간 잡채를 준비했고요. 한 가지는 마늘 소스가 들어간 닭 요리이고, 다른 한 가지는 오븐에 굽고 세 가지 소스랑 같이 곁들여 먹는 닭 요리로 선정을 했습니다. 제가 소개해드리고 추천드리는 이 와인은 뉴질랜드 말보로 지역에서 나온 와인인데요. 이름은 Rapaura Springs라고 합니다. 이 라파우라 샘물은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물이라고 선정되었습니다. 이 샘물을 먹고 자란 포도를 양조해가지고 만든 화이트 와인인데요. 포도 품종은 소비뇽 블랑입니다. 이 소비뇽 블랑으로 만들어진 화이트 와인의 특징은 굉장히 기분 좋은 산도가 입안을 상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자칫 질릴 수 있는, 자칫 조금은 느끼할 수 있는 우리의 이 잡채와 닭 요리를 더 산뜻하게 만들어주는 게 큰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시원하게 차갑게 칠링을 해서 조금 더 낮은 온도에서 같이 이 음식들과 즐기시게 된다면은 음식과 와인의 상호 보완작용에 따라 가지고 오히려 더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